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균열 붕괴 구조공사입니다. 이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도 처음 건물 신축할 때 콘크리트 타설 부실과 또한 철근 시공 기술 미비로 건물이 균열이 가고 또한 균열로 붕괴하면서 균열 붕괴 구조공사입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아침, MBNTV 특종세상, 서울경제TV 출연사로 100년이 가도 건물이 붕괴 안 되게 꼼꼼히 균열 보수 보강 공사업체입니다. 네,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오래된 노후 주택 균열 보수 보강 공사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